도끼들 안녕! 오늘도 독파민 터지는 이야기로 도끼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과학 독파민의 이독실입니다. 오늘은 과학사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우주 개발의 역사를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인류가 처음 우주를 진출하기 시작했던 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짧은 퀴즈를 먼저 드릴게요. 우주에 처음 도착한 생물은 뭘까요? 자, 만약에 라이카, 개를 생각하셨다면 땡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러시아에서 과연 생물이 무중력 상태에, 미소중력 상태에 있어도 괜찮을까 싶어가지고 어, 대장균 그리고 포도상구균 이런 균들을, 어, 박테리아들을 우주로 보내봅니다. 그래서 거의 생존이 가능한지 이 유기체들이 미세중력에 생존할 수 있는지 확인하거든요. 그 이후에 가게 된 게 이제 라이카라고 하는 강아지가 되는 거고, 그 이전에 이미 진핵생물은 아니지만 박테리아들이 우주 궤도에 올라갔다 오게 됩니다. 그때 우주 경쟁 시대에 막을 올렸던 그 사건들을 왜 했는가 흥미로운 부분들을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시월 사일 밤 모스크바 방송이 긴급 뉴스를 전했습니다. 카자흐스탄 바이코누르 우주기지에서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인 스푸트니크 일 호를 발사했다는 내용이 긴급 뉴스로 나간 겁니다. 자, 그것은 인류 입장에서는 엄청난 거죠. 드디어 우주로 진출을 했구나라고 하는 어떤 꿈이 실현된 순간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미국에게는 엄청난 굴욕이었습니다. 당시 이 소식이 타전되자 미국을 비롯한 서방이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거든요. 미국은 이 스푸트니크 일 호로 인한 충격이 너무 커서 스푸트니크 쇼크라고 하는 사회 현상이 나타나고, 그래서 어떤 교육 제도 자체가 변하게 돼요. 우리가 소련에 처진 이유는 가르치고 싶은 거, 학생들 배우고 싶은 거, 그렇게 좀 열린 교육해서 그런 거 아니냐. 안 된다. 수학과 과학 위주의 교육을 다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교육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뭐길래? 아니, 뭐 인공위성 좀 쓸 수도 있지. 왜 이런 식으로 충격을 받았는가도 우리가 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과학기술 분야에서 소련을 압도하고 있다라고 믿고 있었는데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소 냉전이 한창이던 시절입니다. 사실 미소 냉전은 언제 시작했느냐? 독일이 진 직후에 시작됐다고 봐야 됩니다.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이 냉전이 한창이던 시절 당시에 니키타 흐루쇼프 소련 공산당 서기장이 수소폭탄을 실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미국을 포함한 서방 국가들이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너네가 그런 기술이 있을 리가 없어 라고 하고 코웃음을 쳤는데 스푸트니크 일 호 발사가 성공했죠. 이건 뭐냐면 궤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뺑글뺑글 돌고 있어요. 언제든지 다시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어디든 갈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사정거리가 말하자면 지구 전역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같은 위협이 현실이 된 거니까 아, 이제 미국 전역을, 서방 전역을 핵탄두를 장착한 미사일이 어디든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공포로 와 닿았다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이전의 상황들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 대전에서 전쟁이 끝날 게 뻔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양쪽 진영에서 전부 다 뭘 하기 시작하냐면 저 기술을 우리가 가져와야 돼 라고 생각하면서 당시에 전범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 있는 과학자들을 확보하기 위한 작전을 시작합니다. 미국에서는 페이퍼클립 작전이라고 불렀어요. 말 그대로 소련으로 갈까? 미국으로 갈까? 고민하다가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소련은 큰일 난다. 소련은 위험하다. 독일군이 지금까지 소련을 했던 걸 생각해보면 무사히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서방에 항복을 하기로 생각하고 주요 인물들과 가족들을 데리고 바로 서방으로, 미국으로 항복을 해버립니다. 소련군은 가만히 있지 않죠. 그래서 거기 있었던 모든 잔해들, 모든 설계도들, 그리고 실제로 그걸 만드는데 일을 했었던 그 노동자들을 확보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보면 미국과 소련 모두 뭘 하고 있었냐면 그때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던 독일의 기술자들을 확보를 한 겁니다. 그리고 소련은 정말 죽기 살기로 죽을 똥 살똥 뭘 하냐면 로켓 기술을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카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브이투 로켓을 그대로 카피합니다. 자, 소련이 왜 탄도미사일을 그렇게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는지는 냉전 시대의 지도를 보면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모스크바는 어디 있냐면 소련에서도 가장 동쪽, 러시아 동쪽에 있습니다. 그럼 서독 혹은 서베를린에 만약에 공항이 있고 거기 폭격기가 배치가 되고 폭격기에 핵이 있다고, 핵탄두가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 모스크바까지 가는데 몇 시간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모스크바를 핵공격을 하겠다 맘먹으면 여러 대의 폭격기가 뜨기 시작할 텐데 이걸 막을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한 건 뭐냐면 어우, 큰일 났다. 그럼 우리도 폭격기 만들면 되잖아. 그런데 미국을 공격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미사일 굳이 만들 필요도 없고 어떤 인공위성을 만드는 것도 천천히 하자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련은 큰일 났다. 미국이 너무 무서워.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로켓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미국은 뭘 하고 있었느냐? 사실 이제 전쟁도 끝났잖아요. 그리고 미국의 우월한 능력을 이용해서 우리가 직접 만든 로켓을 과학위성을 쏴서 당연히 우리밖에 못할 게 뻔하니까 인공위성을 쏠 거다라고 호언장담을 하고 개발을 당시 하고 있었어요. 해군, 너희들이 로켓을 만들어. 그럼 너희들 그 뱅가드 로켓을 통해서 뱅가드 위성을 쏠 거야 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처음부터 과학 로켓은 우리 해군이 직접 만든 걸 쓸 거야 라고 좀 여유를 부린 겁니다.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말도 안 하고 스푸트니크호가 쏴진 겁니다. 자, 미국 입장에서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한 방 맞은 겁니다. 그럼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부랴부랴 안 되겠다. 빨리빨리 만들어. 지금 빨리 우리도 쏴야 돼. 뭐라도 하나 해야 돼. 그래서 얼마 안 지나서 바로 개발하고 있었던 뱅가드 위성, 뱅가드 로켓을 쏘는데 전 세계 생중계됩니다. 몇 미터 안 올라가서 폭발해버려요. 자, 실패.
그 다음 또 만듭니다. 또 폭발하죠. 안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이 미국 관계자는 어떻게 하겠어요? 뭐라도 해야죠. 그래서 폰 브라운 박사가 만든 사실 브이투 로켓의 카피판인 그 레드스톤 로켓을 가지고 첫 번째 인공위성을 간신히 성공을 시키는데 이미 소련은 스푸트니크 이 호를 쏩니다. 스푸트니크 이 호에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 라이카 강아지가 타고 있었죠. 그러니까 우주로 올라간 최초의 포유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상황들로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 왜 이렇게까지 많은 돈을 들여서 뭔가 우주 개발을 했는지가 사실 명약관한 겁니다. 소련 입장에서는요, 어, 결국 인공위성을 쐈잖아요. 인공위성을 쐈지만 실제로는 그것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무거운 대륙간 탄도미사일, 무거운 핵무기를 실을 수 있는 미사일을 개발을 했는데 가벼운 걸 실었더니 로켓까지 기능할 수 있더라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 그런데 표면적으로는요, 누가 더 커다란 미사일을 실을 것인가로 경쟁하지는 않아요. 그러다 미국이 또 지기 시작하는 건 어떤 거냐면 최초의 어떤 포유류도 라이카까지도 소련이 이겼죠. 사람을 보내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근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어떻게 보면 소련의 우주 영웅이기도 하고 온 인류의 영웅이기도 한 유리가가린, 최초의 우주인도 소련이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미국도 마찬가지로 사람을 쏘게 되는데, 문제는 우주인이라고 하려면 백 킬로미터를 넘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궤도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궤도를 돌다가 다시 귀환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미국의 경우엔 최초로 사람이 올라갔을 땐 탄도미사일, 탄도 운동이었어요. 그냥 올라갔다 떨어지는 거였습니다. 궤도까지 못 만들었었어요. 이런 면에서 봤을 때 누가 봐도 명백하게 소련보다 뒤지고 있다는 것이 드러났죠. 여러분이 미국 대통령입니다. 뭘 한다고 할까요? 나도 어렵고 소련도 어려운 걸 한다고 해야 돼요. 그게 뭐였냐면 달에 사람을 보내는 겁니다. 달에 사람을 보내겠다라고 그래서 케네디 대통령이 발표를 해버리죠. 소련은 공식적으로 어떻게 했냐면요. 공식적으로는 어? 그래라? 우리는 그런 생각이 없어. 사실 달에 사람이 갈 이유가 없었어요. 그건 위험성 있고 비용도 많이 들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이건 보여주기다. 근데 미국은 뭘 하려고 했냐면 인류를 보내는, 인류의 꿈을 이룬다라고 하면서 사실상 미국의 소프트 파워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인류가 우주를 나가는 걸 넘어서 달에 갔다가 심지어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 스토리가 있잖아요. 이걸 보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군사 목적이 아닌 말 그대로 인류의 꿈을 담은 그런 프로젝트가 시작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도 계속적으로 소련이 사실 앞서기는 해요. 달에 먼저 간 것도 소련이고 태양 궤도를 도는 인공위성도 실수였지만 소련이 사실 달에 가려고 했었는데 달을 쓱 지나쳐갖고 결국엔 바깥에 튕겨나가거든요. 그래서 태양 주변을 돌아버려요. 어쨌든 간에 태양 주변을 도는 인공위성도 최초는 소련이었던 겁니다. 미국은 하나씩 하나씩 성공을 하게 됩니다. 한 번에 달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 그 이전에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하게 됩니다. 한번 도킹도 한번 해보고 회전도 시켜보고, 아폴로 십 호가 되면요, 심지어 더미가 아닌 나름의 완성된 달 착륙선도 싣고 갑니다. 그래서 착륙만 안 했다 뿐이지 가서 쭉 삼 일 걸쳐 가서 달 궤도까지 돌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차분하게 끝까지 가서 미국이 성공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부터 나사는 꿈에 부풀어서 아, 이번엔 이제는 화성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화성으로 사람을 보내려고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엄청난 짐을 궤도상으로 올릴 수 있는 새로운 로켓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재활용할 수 있는 로켓, 즉 우주왕복선을 설계를 하고 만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실 나사가 만들어진 것 자체도요, 스푸트니크 쇼크 때문에 만들어진 거예요. 야, 이렇게 모든 연구기관이 풀어져 있으니까 안 되잖아. 하나로 만들어 해갖고 하나로 뭉쳐서 만든 게 나사였었던 거예요. 다 소련이 만들어준 겁니다, 어떻게 보면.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어떻게 경쟁이 일어나는지 봤어요. 우주 경쟁의 승자는 누굴까요? 사실은 인류의 승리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처음엔 경쟁으로 시작했지만, 그리고 겉보기에는 과학에 대한 과학적 경쟁이었죠. 그러다가 미국이 달에 먼저 착륙한 건 사실이고, 근데 그 과정에서 소련이 앞섰던 수많은 것들이 있었고, 나중에는 결국에 소련의 로켓과 미국의 로켓이 도킹을 하고 동시에 같이 우주정거장을 개발하고 그 안에서 관리하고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진정한 우주시대의 시작이 여기서부터가 아닐까. 뉴스페이스 시대가 되면서 지금 우주 개발하려는 이유 자체도 좀 변한 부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꿈, 그리고 우리를 좀 벅차게 만들었었던 달로 사람이 갔었던 그 아폴로 십일 호가 있기까지 그 수많은 과정들은 역시나 우주 경쟁이라는 이름으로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진정한 승자는 어딜까요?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러시아 혹은 미국의 또 다른 뒷이야기들이 있을까요? 여러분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저와 많은 분들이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우리 인스타 팔로우를 통해서 새로운 에피소드가 올라올 때마다 여러분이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